이런 거미에 물리면 스파이더맨이 될까? 이천이십 년엔 좀비 바이러스가 퍼져버렸다. 이렇게 아름다운 하늘을 볼 수 있는 시간도 얼마 남지 않았다. 자유란 없다. 나도 다른 사람들처럼 비상식량을 꺼내보았다. 소고기가 먹고 싶지만 계란과 감자를 찌기 시작했다. 삼겹살도 먹고 싶고 초밥도 먹고 싶고 곱창, 막창, 대창, 염통 다 먹고 싶지만 그 마음을 이렇게 분노에 담아 열심히 비상식량을 만들었다. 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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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부셔버려. 좀비 바이러스 다 부셔버려. 망할 좀비, 헬 좀비, what the 삐. 좀비야 물러가라. 이제 제발 좀 없어져 주지 않으련? 진짜 진짜 짜증난다 바이러스. 너 같은 놈은 없어져 버려야 돼. 언제까지 빻아야 되는 걸까? 정말 뻑뻑해 죽겠네. 드디어 다 빻았다. 이제 먹어봐야지.
이것만 먹을래?
탕도 준비했다. 아, 오늘도 비상식량은 감자다. 열심히 전을 만들었다. 집에 술이 있더라. 그리고 진저에일도 얻어서 남편이 만들어준다고 했다. 블루 하와이도 음. 눈치 게임에 성공해서 회사에 출근했다. 옆집에서 서비스로 빵을 줬다. 그리고 퇴근하면서 다 같이 먹을 식량을 좀 구매했다. 아, 정말 맛있다. 얼마 안 가 이것도 끝이 나겠지. 엄마가 보내준 옥수수를 까기 시작했다.
아, 나 머리카락부터 뜯어야겠다. 어, 너 시작부터 대머리 빡빡이야? 어. 대머리 맨들맨들 대머리 빡빡이 맨들맨들 대머리 덤더
빡빡이 대머리 빡빡이 오빠가 대머리에 내가 빡빡이 하게.
대머리 빡빡이 맨들맨들 대머리 대머리 빡빡이 맨들맨들.
야, 나는 머리카락이 두 개야, 두 개.
그래, 너 양갈머리 닦구나.
아, 이제 머리가 대머리가 됐다. 대머리,
잘 뜯네, 건이.
대머리 빡빡이 맨들맨들 대머리
대머리,
대머리 빡빡이 맨들맨들 대머리
대머리.
음, 바로 올리지.
대머리 빡빡이 맨들맨들 대머리.
우와, 나 옥수수 똥이 돼버려.
윤희, 윤희 마무리 짓는 것까지만.
오케이.
야, 나도 같이.
꾸는 어디죠?
아, 천천히 해. 왜 이래.
분노의 얼음 까기. 아니, 분노의 옥수수 까기.
분노의 분노의 꼭지주까기.
엄마, 안 뜯어. 안 뜯어도 이거. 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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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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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잘했네, 잘했네. 어유, 우리 윤희 잘하네. 열심히 하네, 아주 그냥. 난 사실 성시경이 더 좋지만 죽기 전에 임영웅을 만났다. 그리고 우리는 치킨 파티를 즐겼다. 그리고 새로 어, 출시되었다고 하는 수박주를 한 모금 하기로 했다.
어, 색깔 예쁘다. 우와! 완전 여자들이 좋아할 것 같은 술인데?
이거는 음, 죽기 전에 먹는 마지막 음, 생명수라고 해야 되나.
어디?
음, 맛있게 먹어보려고 한다.
예뻐 핑크색이야.
예쁘지?
되게 허른 허른이야 티비의 허른입니다.
오, 순하고 깔끔하고 달콤하고 맛있어.
엄마, 이거.
오, 응,
엄마, 이거 수박, 어, 수박 뚜뚜에, 수박 뚜뚜에, 어, 술, 어, 술, 어, 술에서, 어, 술 성분들을 넣은 거야, 그래서.
응, 응. 아, 로또의 꿈이 현실로 이루어졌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럼 우리도 어, 트럭 타고 뭐 배 타고 이 나라를 떠날 수 있지 않을까? 어, 고양이도 데려가야 되겠지. 음, 가장 중요한 것은 차로 드리프트를 할 줄 알아야 살아남을 수 있다는 것이다. 잠깐 외출했다가 살아 돌아왔다. 정신줄을 놓아서는 안 된다. 하, 비상식량도 거의 떨어져 가고 어, 바깥 세상은 온통 좀비로 가득하게 되었다. 이제 나는 무슨 낙으로 살아야 하나. 아, 가족들이 너무나 보고 싶다. 멀리 있는 우리 친정 식구들 진짜 진짜 보고 싶다. 만나고 싶다. 아, 이 집을 나가면 좀비 바이러스에 감염되겠지. 음, 난 총도 없고 무기도 없고 트럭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으, 즐기자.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좋을까? 그들을 보고 배워야겠다. 반도와 살아있다를 보면 진짜 생존 능력 하나는 진짜 뛰어나다는 생각이 든다. 그들을 보고 정말로 배워야겠다. 아, 나는 재밌었는데. 아니, 그들이 살아남는 게 보기 좋았는데.